오! <laughs> 어머. 늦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딱 맞게 도착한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안 좋네. 비 올 것 같아요. 아직 학원에 친한 사람도 없고 어제 처음이라 수업하는 거는 못 찍을 것 같아요. 부끄럽잖아. 그럼 수업 끝나고 또 켤게요. 학원 끝났고요. 오늘 너무 졸리네요. 뭔가 기빨리거나 이런 건 없는데 너무 졸리고 그냥 어쨌든 영어를 못하니까 알아들으려고 애써서 너무 체력 소비가 큰 것 같아. 얼른 가서 일단 좀 옷 좀 갈아입고 쉴래요. 너무, 너무 힘들다.
날려줘요. 환상적은. 미쳤다. 내 새끼답다.
12연승 다시 한번 도전해볼 수 있는 사실 그런 분위기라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이런 선수들이 외야수비 최대가 까다롭습니다. 눈이 부시죠.
아름다운 멘트와 태연 축구까지.
9연승 미쳤다.
고맙습니다.
아, 나 저거 타야 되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 이게 춥긴 한데 그래도 지금 경량 패딩이거든요. 경량 패딩만 챙겨와도 될 날씨다. 이게 한겨울 날씨긴 하다. 한국에 비하면 훨씬 따뜻하죠. 도착했어요. 빠르게 오늘의 목적지인 크록스를 먼저 가볼게요. 아, 추워. 크록스를 치니까 여기에만 있나 봐요. 어? 아닌디? 이거 식당인디?
진짜 이럴 수 없어요. 폐업이라니. 폐업이라니. 여기 그냥 신발 가게에서도 조그맣게 팔고 있긴 했었거든요. 진짜 화나네. 일단 신발 가게들을 좀 찾아볼게요. 대체 호주 사람들 크록스 안 신는 거야? 뭐야? 왜 크록스 매장이 이렇게 없어? 아, 여기 살 생각으로 크록스 안 가져왔어요, 한국에서. <laughs> 진짜. 크록스가 있긴 했는데 선택지가 너무 없어요.
A few moments later.
놀랍게도 아직도 못 샀어요. 선물용 차 하나 샀고, 아, 짐이 쏙 빠지네. 일단 가. 결국 크록스 구하기 실패하고 젤라또 먹어요. 이만큼 남았는데 이건 이제 이동하면서 먹을게요. 시내 가서 살 것도 있어서. 날씨는 안 좋아졌어. 이게 멜번입니다. 정말 날씨가 무료 트램존까지 걸어가서 살게요.
아니 여러분, 진짜 레전드 황당. 여기가 무료 트램존이거든요? 저기가 제가 원래 살려고 했던 곳이에요. 저기 밑에 지금 크록스 짱 많아. 가볼래. 크록스 짱 많아. 드디어 살 거 다 샀어. 염색약이랑 이거 진짜 비싸요. 하나에 2만 원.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제 먹다 남긴 냉동 피자 먹을 거예요. 너무 피곤해.
내려가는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박용택에 이어서 이대호까지 일단 본인에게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다 안타깝는데. 박용택, 이대호 삼진 잡아서 이제 이대호 선수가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선교팀 나눠줄 이 키링 이런 거 만들고 있어요.
과거 인터뷰 속에서 이번 시즌 그냥 1군에 올라오는 것이었을 거예요. 그만큼 잘 준비를 해온
제가 이렇게 꾸미기 하는 게 있어서 거기에 같이 꾸밈 재료하면 좋을 것 같아서.
선수도 본인의 강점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이 무엇보다 지금 최비 선수의 투구 폼을 보면 상당히 와일드하면서
<laughs> 엄청 크죠? 그때는 여기가 푸드트럭으로 쫙 깔려있어요. 근데 뭔가 요런 게 생겼네. 여러분, H&M 왔고요. 한국에서도 안 입는데 여기는 옷 살 데가 딱히 없어서 들어와 봤는데 괜찮은 거 꽤 많아요. 아까 옷 입어보느라고 패딩을 벗었어요. 아, 근데 이거 괜찮은데? 이거? 근데 이 뭐 멤버십을 하면 엄청 싼가 봐요. 멤버십 하면 2만 원? 아니면 27불. 아, 29불. 그래도 괜찮은데? 일단 이거 하나 가져가야겠어. 안 그래도 이런 게 필요했거든요. 여러분, 쇼핑 실패해요. 여러분, 이거 짱 존맛. 5개 사면 5% 할인해준다고? 그러면 내 것도. 오케이.
5개 샀어요. 이렇게 해서 23.7달러 한 22,000원 정도? 진짜 비싸죠?